네, 오늘은 철거 전날이고요. 내일 이제 철거가 본격적인 철거가 시작될 겁니다. 어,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시트지를 제거를 하고 있어요. 이전 분께서 쓰셨던 시트지를 지금 떼고 있는데 어, 쉽지가 않네요. 네, 이렇게 다 뗐습니다.
아, 땀 흘리는 거 봐라. 아.
<laughs> 자, 이렇게, 어. 자, 이렇게 하나씩 떼는 건 문제가 아닌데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부분들. 아, 이런 부분들 이거 문하고 연결돼 가지고요. 그 상태 이거 먼저 시트지를 하고 그 위에다가 문을 했더라고요. 여기는 돌려서 뺐는데 여기는 돌려서 빼지지가 않습니다. 요거는 뭐 나중에 인테리어 사장님께서 오시면 좀 부탁을 해봐야 되겠어요. 그럼 나머지를 더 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현수막이 달아졌습니다. 시월 말쯤에 오픈할 예정이에요.